딩따로. <laughs> 이제 진짜로도 아니고 딩떠로로 해주시는 거예요? 그냥 발음 중에 맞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, 지금. 그냥 이 정도면 나를 놀리는 건데. 왜요? 뭐가요? 자, 진짜로를 딩떠로로 발음하진 않지 않을까요? 저거는 너무 나를 놀리는 게 아닐까? 귀여워, 귀여워. 귀엽다면 감사합니다. 딩또로. 마음대로 해라, 마음대로 해. <laughs> 내가 진짜 발음 연습하고 말지. 내가 진짜 또박또박 말하고 말지, 내가. 안 돼. 안 돼. 뒷다요? <laughs> 진짜요. 네. 알겠습니다. 네. 진짜 또박또박 말할 거예요. 근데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또박또박 말해보겠습니다. 약간 실패한 것 같긴 한데 지금.